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충북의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담은 뉴스박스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합니다. 먼저 간추린 뉴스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충북 청주시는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 일자리 대책을 추진해 올해 목표 대비 칠십사 퍼센트의 실적을 보였습니다. 시는 어제 올해 일자리 목표를 삼만 사천이백삼십팔 개로 설정하고 이 가운데 이만 오천삼백오십이 개의 일자리를 창출했다고 밝혔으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육십팔 점 이 퍼센트보다 오 점 팔 퍼센트포인트 높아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. 기독교 대한감리회 충북연회 희망봉사단은 어제 옥천군 옥천읍 구일리에서 사랑의 집 삼십일 호 완공식을 가졌습니다. 이로 인해 지난해 십이월 말 갑작스러운 화재로 주택이 전소돼 팔십 평생 살아온 생활터전을 순식간에 잃어버린 여든두 세 황모 씨는 희망봉사단 사랑의 집짓기 사업으로 사십 제곱미터 규모의 새 보금자리를 선물받게 됐습니다. 한편 이날 완공식에는 김재종 옥천군수, 충북연회 희망봉사단 조기영 단장과 자원봉사자, 마을 주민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해 사랑의 집 완공을 축하했습니다. 네, 이어지는 세 번째 소식은 모닝톡과 함께 할 텐데요. 제천 보조금 단체가 보조금을 일명 먹튀하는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모닝톡 이광희 전 충북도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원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한 주 잘 지내셨죠?
네, 날이 매우 덥네요. 네.
네, 이 제천 단체가요, 보조금을 먹튀를 했다는 게 무슨 내용인가요?
네, 어, 제천에 있는 한 단체에 오랜 몇 년 동안 이제 재직하던 사무국장이 그만두면서 이 단체의 문서 수발함 역할을 했었던 이메일 계정을 가지고 이제 퇴직을, 인수인계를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.
네. 네.
그, 그리고 나서 이 단체를 떠난 뒤 이 단체와 유사한 성격의 사업체를 꾸려서 공공기관 등이 발주하는 그런 사업을 수주하고 있는 것으로 <laughs> 이렇게 알려진 사건입니다.
개인적으로요?
예, 그렇습니다.
아, 이 원, 원, 뭐든 회사든 이제 인수인계를 할 때 무조건 이제 그런 이메일이라든지 이런 자료들을 남겨놓고 가는 게 원칙이지 않습니까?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
왜 가지고 간 거예요?
그러니까 이제 아마 그 유추해 보기에 개인 이메일을 활용을 했을 가능성이 높았었던 것 같아요.
네. 처음부터요?
예, 그래서 그 단체가 대표나 이런 분들보다는 사무국장에 의지한 이런 식의 운영을 했었던 단체로 보이고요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실제로 이제 우리 주변에서도 그런 이제 단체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. 이제 그 상근을 한 사람에게 너무 과도하게 업무 집행이나 이런 걸 공공적으로 처리하고 공동이 보유하는 이런 일을 하지 않고 한 사람이 전부 개인 이메일이나 이런 주소를 가지고 있다가 이런 그만두고 나면 인수인계가 되지 않으니까 일이 진행되지 않는 거죠.
네. 그러니까요. 아유, 일이 꽉 막혔을 것 같은데 이래서 요번에 이 전자결제 시스템 도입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왔다고 하던데요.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
이건 어떤 시스템이죠?
네, 이제 제, 제천시의회 이정임 의원이 지난 이제 십구 일 날 임시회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주장을 한 내용인데요.
네.
이런 사건들이 생기기 때문에 전자결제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관리감독기관과 단체 모든 종사자들이 그 언제든지 이를 들여다볼 수 있도록 좀 투명화해야 되겠다고 하면서 개인 이메일을 단체의 공식적인 문서 창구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하고 또 이후 조직의 이익을 저해할 경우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쓰자는 오 분 발언을 해서 이 사건이 알려지게 된 겁니다.
네. 음. 그렇군요. 전자결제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 그것을 모두 다 같이 이제 투명하게 보면서 이제 할 수 있다는 거죠?
네. 실제로 그 시민사회 활동을 해본 제 경험으로 보면 시민사회 단체의 대부분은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.
네.
예, 단체가 공식적으로 공유하는 이메일과 단체 공식 핸드폰을 공유하고 있죠.
네.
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좀 특수한 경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드네요.
아, 그렇군요. 네, 오늘의 간추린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잠시 후 뉴스 파헤치기가 이어집니다.